오늘 함께 하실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22장 30절로 33절입니다. 부활 때에는 장가도 아니가고 시집도 아니가고 하늘에 있는 천사들과 같으니라. 죽은 자의 부활을 논할진대 하나님이 너희에게 말씀하신 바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로라 하신 것을 읽어보지 못하였느냐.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요 살아있는 자의 하나님이시니라 하시니 무리가 듣고 그의 가르치심에 놀라더라. 아멘. 예수님을 곤경에 빠뜨리기 위해서 사두개인들이 부활에 관한 질문을 가지고 예수님께 와서 질문을 했습니다. 이 내용은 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일곱 형제가 있었는데 형들이 다 죽으면서 그 첫째 부인을 다 자기 부인으로 삼았는데 나중에 다 죽으면 그 하나의 부인은 누구의 부인이 되겠느냐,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그 질문에 대한 오류를 바로 잡아주셨습니다. 이 사람들의 실수는요, 참 능력을 알지 못했다고 예수님이 지적을 하신 겁니다. 그들은 죽은 자를 살리시고 없는 것을 있게 하시고 안 되는 일을 되게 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의 능력을 믿지 않았다는 것이죠. 그들은 하나님을 제한을 했습니다. 불신앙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제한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요, 자기들처럼 생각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자기의 지성과 자기의 경험으로 제한하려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이해 못하니까 하나님을 이해 못하는 거로, 이해 못하는 그런 존재로 착각을 하는 겁니다. 자기가 능력이 없으니까 능력이 하나님을 이해를 못하는 거죠. 그것은 하나님이 아닙니다. 성경에 보면 가장 큰 죄는 믿지 않는 죄라는 것을 발견합니다. 귀신 들린 아이의 부모가요, 예수님께 찾아왔습니다. 할 수 있거든 내 아들을 고쳐주옵소서. 그때 예수님께서 뭐라고 대답하십니까? 귀신아 떠나가라. 그게 아닙니다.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네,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들에게는 능치 못함이 없느니라.
그때 이 귀신 들린 아이의 부모가 생각을 바꿔요. 주여 믿나이다. 그런데 자기가 믿음이 없거든요. 그래서 또 바꿔요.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참 좋은 기도입니다. 솔직한 기도예요. 여러분 믿음이 없습니까? 안 믿어지십니까? 그러면 어린아이처럼 구하십시오. 아무리 믿습니다 그래도요, 믿음 안 생겨요. 주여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옵소서. 믿음 생기기를 간절히 구해야지 믿음 없는 것을 고집하면 안 됩니다. 어떤 분들은요, 참 정직해요. 그래서 자기 믿음 없는 것만 고집합니다. 자기 믿음 없다고. 믿음 없는 거 왜 몰라요? 다 알지. 믿음 없는 게 자랑이 아니거든요. 믿음이 없으면 믿음 달라고 구하세요. 믿음 없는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나님이 원하는 믿음을 갖게 해 도와주옵소서. 그때 믿음이 자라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능력을 믿어야 합니다. 연약한 모습에 내가 기준이 아닙니다. 성경이 기준입니다. 내 생각이 기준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기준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분이세요. 그래서요, 주님이 이 성경 말씀, 이 시대 때 기적을 베푸신 것을 오늘 우리들에게도 베푸실 줄로 믿습니다. 믿으십시오. 예수님께서 기적을 베풀지 않을 때가 있었어요. 그것은 예수님이 자라나신 고향에서였습니다. 이 고향 사람들은요, 예수님 어릴 적 모습을 봤기 때문에 예수님이 그런 능력을 가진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사실을 믿을 수가 없었어요. 그들의 과거의 그 선입관 때문이었죠. 나쁜 선입관이 있으면 믿어지지가 않습니다. 과거의 모든 잘못된 생각을 버리십시오. 그리고 믿으세요. 그 능력을 믿으시고 그 보혈을, 주님의 보혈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남편을 보면서 내가 당신 평생 살아왔는데 당신이 뭐 달라지겠나? 그러지 마십시오. 기대하십시오. 믿어보십시오. 30절 말씀에 부활 때에는 장가도 아니가고 시집도 아니가고 하늘에 있는 천사들과 같으니라. 예수님은요, 부활에 대한 진리를 가르쳐 주시기 시작을 하셨어요. 요점은 이것입니다. 세상 진리와 하나님의 질서는 다르다고 하는 것입니다.
대부분의 많은 사람들은 천국을 세상적인 관점에서 이해하려고 합니다. 세상에서는요, 시집가고 장가가는 게 있죠. 또 생성이라는 게 있습니다. 아기 낳는 게 있죠. 그러나 천국은 그런 질서에 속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것은 차원이 다른 세계예요. 천국은요, 우리가 천국에 가야 이해할 거예요. 온전히. 성경에 보면 천국에 대한 말씀을 주셨는데요. 다 비유입니다. 비유. 씨 뿌리는 비유, 겨자씨 비유, 누룩의 비유, 가라지 비유, 또 진주 장사의 비유, 감추인 보화 비유, 어부의 비유, 다 비유에 대한 말씀을 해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정확하게 깨닫지 못하는 거죠. 천국에 가면 이해하게 될 겁니다. 또 우리가 세상에서는요, 누구랑 좀 더 친하고 덜 친하고가 있죠. 근데 아마 천국에서는 다 형제일 거예요. 다 친할 겁니다. 우리 모두는 다 공평할 거예요. 그래서 거기는요, 시기와 질투가 없습니다. 왠지 아세요? 더 친해야 또 덜 친해야 시기 질투가 있죠. 아니, 다 친한데 무슨 시기할 게 있겠습니까? 시기할 게 있으면 천국이 아니죠. 뭐 미워하는 게 있으면 천국이 아니죠. 그런데 우리는요, 야, 누구하고는 조금 더 친했으면 좋겠다, 그런 게 있지 않겠습니까? 사실은 그런 게 죄의 속성입니다. 저는요, 편견이 있습니다. 그런데 정말로 성자 같은 사람들은요, 모든 사람들을 다 사랑해요. 그런 분들을 보면 참 부끄럽습니다. 우리 사랑에는 편견이 있고요. 우리 사랑에는 선입관이 있거든요. 그러나 주님의 사랑에는요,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이든 어떤 부류의 사람이든 누구나 다 똑같이 사랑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31절 32절을 보면 죽은 자의 부활을 논할진대 하나님이 너희에게 말씀하신 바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로라 하신 것을 읽어보지 못하였느냐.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요 살아있는 자의 하나님이시니라. 아멘. 이 말씀은 출애굽기 3장 6절에 나타났던 말씀입니다. 모세가 하나님의 산 호렙산에 올라가서 떨기나무 불꽃 속에서 하나님 보았을 때 하나님의 음성이 들렸습니다. 이리로 가까이 하지 말아라. 너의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또 이르시되 나는 네 조상의 하나님이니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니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자, 그러면 이 뜻은 무엇입니까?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라는 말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라 산 자의 하나님이라는 뜻입니다. 즉 아브라함을 갈대아 우르에서 부르셔서 믿음의 조상으로 인치시기까지 신실하게 인도하시고 보호하셨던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라는 뜻입니다. 이삭의 하나님이라는 뜻은 무엇일까요? 이삭 순종과 제사를 통해서 나타났던 것처럼 십자가에 못 박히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셨던 성자 하나님의 모습입니다. 야곱의 하나님이란 아주 못되고 고약한 성품의 소유자였던 야곱을 연단시키시고 훈련시키셔서 드디어 이스라엘로 이름을 바꿔주시며 거듭나게 하시는 살아계신 성령 하나님을 말씀합니다. 그 하나님은요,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고 산 자의 하나님이십니다. 이것이 바로 부활의 근거죠. 그렇습니다. 우리 하나님은요, 어떤 생각, 관념, 이론에 있는 분이 아니십니다. 인간이 만든 하나님이 아니라 그분은 살아계셔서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역사하시는, 죽은 자를 살리시는 하나님이시고요. 병든 자를 치유하시는 하나님이시고 고통과 파멸과 죽음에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능력의 하나님이십니다. 죽은 자에게 하나님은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죽은 자에게 하나님은 죽은 하나님일 뿐이죠. 산 자에게 있어서만 참된 하나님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세요? 살아 역사하시는, 지금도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십니까? 아니면 그저 내 생각에만 있는, 죽어있는 관념의 하나님이십니까? 살아서 역사하시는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 지금도 우리를 새롭게 하시고 축복하시는 그 하나님을 믿고 인정하시고 그분께 영광을 돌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들에게 하나님은 산자의 하나님이심을 감사합니다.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라 생명의 하나님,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시며 또한 나의 하나님, 생명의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간절히 사모하는 사랑하는 모든 자녀들에게 하나님 능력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